아 마크 형은 뭐 전문이죠.
아니 있잖아요 그 마카츄 있잖아요.
마카츄.
자 우리 준비. 3, 2, 1.
마카츄!
오케이.
마카츄!
자, 일단 했어요?
여러분 되게 무섭다. 이 사람 편 들, 들어주다가 이 사람 편 들어주다가.
아 아가씨 쉽지 쉽게 안 넘어가요.
오케이. 자 그럼 우리 공연 얘기해 볼까요?
네, 그러면 막 형이 이야기를 꺼냈으니까 막 형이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까요?
자, 자 뱀카츄도 한번 해야지. 뱀카츄.
알았어. 그냥 빠르게 이렇게 한 명씩 가자 그냥.
그래 그래 빨리 해야 돼.
빠르게 빠르게.
그래.
어, I'm out.
와 여러분 이상하게 이- 엄청 이번에 했어.
어. 자, 뱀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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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 꿀만두. 자, 우리 잭슨. 하나, 둘, 셋. 자, 유겸 하나, 둘, 셋.
오케이 진아.
박진영 하나, 둘, 셋.
자, 네, 저희가.
이제 여러분 한 명씩 해볼게요.